안녕하세요. 탑별 여러분 반갑습니다. 드디어 현역가왕의 집안 전쟁이 발발합니다. 엠비엔은 오는 이십오일 오후 아홉 시 오십 분 방송되는 예능 프로그램 한일 톱텐쇼 사십이 회에 현역가왕 이 국가대표 톱 칠이 출연한다라고 밝혔습니다. 이들은 현역가왕 일 멤버들과 치열한 경쟁을 벌일 예정입니다. 이날 현역가왕이 톱 칠 박서진, 진해성, 에녹, 신승태, 최수호, 강문경은 거대한 태극기를 든 채 늠름하게 등장합니다. 이에 시즌 일 전유진, 마이진, 김다현, 린 별사랑은 환영의 박수로 맞이하면서도 긴장감을 놓지 않습니다. 린은 사위가 사실 근본이지라며 무대 위로 나서 현역가왕 이 사위인 신승태와 맞대결을 펼칩니다. 뿐만 아니라 이 위 마이진과 진해성, 삼 위 김다현과 에녹 등 현역가왕에서 동일한 순위를 기록한 이들끼리 승부를 겨룹니다. 그런가 하면 박서진은 자신과 대결할 상대의 실력을 본 후 부담감을 토로합니다. 박서진은 대결자의 무대를 몰입해서 지켜본 뒤 엄청 잘한다고 호평합니다. 그러다 가왕 벨트를 내려놔야 할 것 같다고 말해 모두를 놀라게 합니다. 아마도 박서진은 가왕의 대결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. 아무튼 박서진 가수가 한일 톱텐쇼에 출격하면서 어떤 곡들로 또다시 명곡으로 탄생시킬지 귀추가 주목됩니다. 내일 화요일 밤 아홉 시 오십 분 많은 시청과 사랑으로 함께하며 응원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끝까지 시청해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